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영상 하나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 아파트 브랜드 순위 Top ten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어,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은 지난 이천십팔 년에 어, 우리나라 전체 주택 중에서 아파트 비율은 육십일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반 주택보다 더 많은 분들이 아파트에 살고 계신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전국적으로 볼 때는 아파트 비중이 가장 높은 도시는 어, 세종시로 팔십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아파트 비중이 가장 낮은 지역은 어, 서울시로 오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각 아파트 단지별로 보면은, 어, 건설사와 브랜드가 다 다를 것인데요. 어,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과연 어떤 아파트 브랜드를 좋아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자료는 부동산 일일사가 어, 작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전국 성인 남녀 사천칠백삼십칠 명을 대상으로 한, 어, 그런 조사 내용을 기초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이천십구 년 아파트 브랜드 순위 Top ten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브랜드 순위 십 위입니다. 십 위는 두산건설의 브랜드는 위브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구 위를 차지했었는데, 어, 한 단계 떨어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 위입니다. 구 위는 우미건설의 브랜드는 린입니다. 우미건설은 중견 건설사로서는 유일하게, 어, 십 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십 위에 랭크가 됐었는데 한 단계 올라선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아파트 브랜드 순위 팔 위입니다. 팔 위는 현대산업개발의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같은 순위 팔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림산업의 이편한세상이, 어, 칠 위를 차지했고요. 이천십팔 년과 같은, 어, 그런 칠 위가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파트 브랜드 순위 육 위는 롯데건설의 롯데캐슬이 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삼 위에 랭크가 돼 있었는데, 어, 육 위로 세 단계가 하락을 했네요. 어, 아마 상위 브랜드에서 다소 밀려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 위인데요. 오 위는 포스코건설의 더샵이 차지했습니다. 더샵은 이천십팔 년과 같은 오 위를, 어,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 아파트 브랜드 순위 사 위는 대우건설의 푸르지오입니다. 어, 푸르지오도 이천십팔 년과 같이, 어, 사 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삼 위는 삼성물산의 래미안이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래미안은 이천십팔 년에는 어, 이 위에 랭크됐었는데 한 단계, 어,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파트 브랜드 순위 이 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입니다. 힐스테이트는 이천십팔 년에는 육 위에 랭크됐었는데, 어, 네 단계나 뛰어오르는, 어, 그런 대단한 저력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대규모 단지 수주와 함께, 어, 분양한 물량들의 입주가 맞물리면서, 어, 선호도가 크게 오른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그럼 과연 이천십구 년 아파트 브랜드 순위 일 위는 어디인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대망의 일 위는 지에스건설의 브랜드는 자이입니다. 지에스건설의 자이는 이천십팔 년에 이어서 계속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 아마 이런 분위기는 당분간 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와 삼성물산의 래미안은 그 선호도가 근소한 차이를 보였고요. 그리고 연령대별로 보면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에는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를 선호한 반면에 그 오십 대 이상, 어, 그런 연령층에서는 삼성물산의 래미안을, 어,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아파트 브랜드 순위 Top ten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예정대로 왕십리 뉴타운 텐즈힐에 대한 시세 분석과 전망을 준비하겠습니다. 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